시민들에게 인천시의 정책들을 설명하고 의견을 받기 위한 콘서트 공감포유. 그 두 번째 시간이 지난 십팔 일 송도 트라이볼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주제는 인천시 보육정책의 현재와 미래가 선정됐습니다. 전국 최초로 무상보육을 시작한 인천시인 만큼 앞으로의 계획과 방향을 시민들과 함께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인천 전체가 우리 아이들, 특히 아이를 가진 산모 여성에 대한 존중과 배려, 어, 뒷받침하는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갔으면 좋겠습니다.
공감포유 이 부는 연신 편안한 분위기로 진행됐습니다. 초등학생들로 구성된 미추홀 요들단의 공연이 함께 활력을 불어넣어주기도 했습니다. 또한 인천시의 보육교사들이 방청객으로 참여해 실질적인 보육 현장의 이야기들이 오고 간 만큼 시는 이번 콘서트에서 나온 의견들을 취합해 앞으로 진행해 나갈 보육정책에 적극 반영할 방침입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